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로직마크를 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 로직마크의 가치와 투자 분석에 대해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의 관세 리스크는 세계 무역 성장률의 후퇴와 저성장, 고물가 우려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미중 무역 협상 기대감으로 글로벌 증시가 반등했습니다. 이와 함께 영국과의 첫 무역 협상 타결로 비트코인이 급등했는데요. 한편 로직마크는 급등 이후 차익 실현 매물과 함께 연쇄 하락세가 나오고 있는데요. 앞으로 추가 하락으로 이어지게 될지 아니면 상승 반전하게 될지는 반드시 면밀한 검토가 필요하겠습니다. 본격적인 해설에 앞서 우선 국제 정세부터 좀 봐야겠는데요. 미중 관세 협상 가능성과 AI 칩 수출 제한 철회, 그리고 미국과 영국의 무역 협상 타결로 증시가 살아나는 분위기지만 언제 어떻게 다시 시작될지 모를 트럼프와 파월의 파워게임, 각국 간의 지하자원 전쟁, 미중 해운 전쟁 등 각 국간의 정치적, 경제적 논리에 따라서 큰 혼란이 예상되는 가운데 이러한 무역 전쟁의 확산은 세계 경제의 성장률 하향으로 이어지고 시장은 공포감에 휩싸이며 생산과 소비의 위축을 낳는데요. 이로 인해 결국은 고물가, 저성장이라는 극심한 피해로 이어질 것이라는 예상입니다. 여전히 불안한 경기 침체 확률과 소비심리 악화로 시장은 여전히 불안감을 해소하지 못하고 있으며 관세 협상의 진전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이번 주는 각종 지표 발표와 주요 기업의 실적 발표가 이어지며 시장 방향성을 결정짓는 중요한 이벤트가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특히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가 중요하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관세 정책으로 인한 수혜주와 그렇지 않은 종목을 발빠르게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와 함께 한미 관세 협상 또한 매우 중요한 가이드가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관세 협상을 통한 국장의 흐름 역시 투자자에겐 기회가 될 수 있는 만큼 꼼꼼히 체크하며 수익 극대화를 노려야 되겠습니다. 이외에도 미 증시와 디커플링을 보이며 최근 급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비트코인 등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통한 투자금 hedging에도 관심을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반면 제약 헬스케어 관련주들은 강한 변동성을 보이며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일확천금을 노리며 진입하기보다는 확실한 정보와 투자 전략을 세워 손실 없는 매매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정보를 설명해드리고 종목 투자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394-0906번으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로직마크는 사람들이 안전을 유지하고 독립적으로 더 오래 살 수 있도록 원격 모니터링을 현대화하는 데 중점을 두고 connected care 플랫폼을 통해 개인이 집과 다양한 연령대에서 돌봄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개인 비상 대응 시스템, 건강통신장치 및 IoT 기술을 제공합니다.
주요 사업 대상은 정부기관, 메디케이드 병원, 보험사와 협력관계에 놓인 헬스케어 채널입니다. 지금부터 차트 분석과 그 밖의 다양한 분석 방식을 통해 향후 대응 방법과 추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로직마크는 지난 3월 20일 나스닥 최저 입찰 가격 미준수 통지를 받았는데요. 이후 추가 계약건이 공개되며 기대를 모았으나 4월 말경 강한 상승 흐름을 보인 이후 빠르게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밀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상황을 종합해 봤을 때 상장 폐지의 가능성도 없는 것은 아닌데요. 다만 향후 있을 실적 발표에 따라서 드라마틱한 추세 전환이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라인마저 무너지는 상황이 될 경우에는, 즉 0.01달러 밑으로 밀리는 모습 혹은 0.009달러 밑으로 밀리는 흐름이 나오게 될 경우에는 추가적인 하락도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거의 0원에 수렴하는 흐름까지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런 라인에서 물려 있거나 혹시 모를 급등을 예상하며 이런 라인에서 올라타신 분들이라면 이 라인을 이탈할 경우, 0.01 라인을 이탈할 경우에는 빠르게 정리 후 다시 한번 주요 매물대 상단 안착했을 때 재진입 타점을 노리는 투자 전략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흐름이 나온다 하더라도 도저히 혼자서는 손실 복구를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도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에 숫자 2번만 남겨주시면 현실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투자 전략에 대해서 보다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은 전반적인 빅테크 기업을 중심으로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종목만 잘 선택을 한다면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시점이 되겠는데요. 어떤 종목에 매수가 들어가야만 수익 복구가 될 수 있을지 궁금하신 분들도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에 숫자 2번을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돌발 상황에 따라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변동성에 대비하는 hedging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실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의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2나 로직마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